예, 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klok, 지금 베타 버전이고요. Klok이라는 무료 채굴 프로젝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얘는 무료 채굴 해가지고 mira라는 포인트를 획득을 하는 거예요. 일단 투자자로부터 구백만 달러 정도의 펀딩을 유치를 받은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극초기고요. 그래서 뭐 성공 또 가망성이 조금 보이길래 일단 투자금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성장 가능성이 보여서 일단 소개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Klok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여기 프레임워크 벤처스, 예, 여기 캐피탈, 여기 벤처스 등으로부터 구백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받아 주목을 받고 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앱을 여기 웹사이트 방문해가지고 이브이엠 기반 지갑 메타마스크를 연결하고 소셜미디어 작업, 저희가 계속 했었죠. 소셜미디어 작업 이걸 완료한 뒤에 에이아이 채팅 기능을 활용하면 초기 투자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접근성이 높다. 요약하자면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블록체인을 결합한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사용자에게 보상을 제공하며 정보 접근성을 높이는 동시에 미래의 토큰 경제를 준비하는 프로젝트로 보인다. 제가 일단 먼저 해봤는데 그냥 채팅만 하면 돼요. 하루에 열 번씩 아무 질문이나 그냥 말만 해도 됩니다. 그럼 포인트를 줘요. 그 포인트가 아까 앞에 보셨던 거, 네, mira 포인트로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뭐 ticker가 mira를 쓸지 어떻게 쓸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mira 포인트를 주는 걸로 확인을 했었고요. 일단 조금 느려요, 애가. 아직 베타다 보니까 뭔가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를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애가 일단 조금 느립니다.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시죠. 자, 저희 영상 유튜브 하단 더보기, 더보기 누르시면 네, 제가 가입할 수 있는 초대 주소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바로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거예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어, 커넥트 월렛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커넥트 월렛 했더니 메타마스크, 뭐 팬텀 이렇게 뜨는데 저는 일단 메타마스크로 연결했어요. 제가 주로 쓰는 것들은 어, 메타마스크나 팬텀을 썼었는데 어, 여기 제일 상단에 있는 메타마스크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자, 그러면 밑에 자신의 메타마스크 주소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나면은 여기서 네, 위에 파란색 버튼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했더니 일단 로그인이 됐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뭔가 질문을 할 수 있는, 어, 페이지가 보이고, 오른쪽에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페이지가 보이고, 그리고 중요한 건 한글 지원이 됩니다. 홈페이지 자체에서도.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제가 한국어로 바꿔놨죠. 여기서 원하시는 언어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영어든 한국어든. 그리고 오른쪽에 저희 소셜미디어 팔로우 해야, 해야 되는 것들 십 포인트, 십 포인트, 총 삼십 포인트를 주는데 뭐 디스코드 조인까지는 안 들어가도 됩니다. 눌러만, 눌러주기만 해도 십 포인트는 주더라고요. 그리고 뭐 여기는 follow, follow klok on the X. 네, 여기를 페이지를 팔로우를 해라. 그 팔로우 해주시고 십 포인트 받고, 디스코드 이거 누르시고 십 포인트 받고, follow mira on X 이거는 누르니까 또 메일로 인증번호까지 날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증번호 누르고 하니까 일단 삼십 포인트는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어, 어떻게 밑에 보시면 포인트를 더 많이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지-, 여기 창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누르시면 내용들이 몇 가지 쭉쭉 나옵니다. 설명들이 이렇게 나와요. mira 포인트. 채팅할 때마다 mira 포인트를 받으세요. 그리고 하루에 열 번 채팅할 수가 있답니다. 하루에 열 번. 프로 사용자는 하루에 오십 번까지 가능한데, 이거는 프로는 아직 제가 어떻게 받는 건지는 확인을 안 해봤어요. 그리고 친구 초대할 때마다, 어, 포인트를 주는데 이십 명 이상의 친구를 초대하면 삼십, 아, 이십 명 이상의 친구가 초대가 되면, 어, 삼십 일 정도는 프로 기능을 쓸 수 있는가 보네요. 그러면 하루에, 어, 질문을 열 번 할 수 있는데 오십 회까지 해, 어, 근데 오십 회 질문하기도 솔직히 좀 힘든데요. 상당한 노가다인데 이거. 노가다가 조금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를 획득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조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질문을 두 개를 올려봤습니다. klok mainnet은 언제냐? 아직 공식적인 날짜는 없다. 이렇게 에이아이가 답변을 해줍니다. 그런데 좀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야, 너 좀 느린 것 같은데 이러니까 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두 개의 질문을 이렇게 던지니까 아까 받았던 소셜 링크들 삼십 포인트에 이 두 가지 질문해가지고 오십 포인트 받았죠. 하루에 열 번씩이니까 그러니까 백, 백 포인트, 백 포인트씩은 하루에 계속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켜놓는 게 아니라 약간의 하루에 이제 로그인을 해서 하루마다 간단한 질문을 열 가지 정도를 하고 포인트를 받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근데 약간의 노가다가 조금 필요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투자금을 조금 많이 받았고 그랬기 때문에 나중에 그래도 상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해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klok mira 포인트 얻는 방법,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더, 어, 괜찮은 프로젝트들이 보이면 영상을 녹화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